Falling in 에이프릴. 안녕하세요, 에이프릴입니다. 소중한 부모님께 하고 싶은 말 쇼챔 비하인드 카메라를 통해 영상 편지를 띄워보세요. 제작진의 심금을 울린 영상편지 주인공의 효도 상품을 드립니다.
근데 잠깐만, 제, 제작진의 심금을 울려야 되는 거잖아.
어.
제작진의 심금 울리는 거면 우리 엄마 아빠의 감정은 중요하지 않는 거야?
어, 맞아.
오, 오직 제작진의 심금만
그러네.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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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시마도 첨가해.
거야? 나 막 그런 없는 얘기
다시마가 아니고
다시마는 뭐야?
엄마, <laughs> 아빠. 점점 좀 작게.
바라는 게 너무 많아.
아, 나 안 할래.
게 너무 많아.
너무 고맙고 항상.
야, 네가 울면 어떡해. 제작진 분들이 울려.
알았어, 알았어. 자, 진지하게 할게. 내가 더 열심히 해서 착한 딸, 좋은 딸 되려고 노력할게. 건강하게 나아져서 고마워. 엄마 사랑해. 여기까지 할게.
다음. 엄마 안녕. 나 최경이야. 아, 내가 매번 어버이날 때마다 내가 몰래 찾아가가지고 꽃 주고 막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내가 활동 중이어가지고 그걸 못할 것 같아서 미안해. 내가 다음 주에 꽃을 들고 활동 끝나면은 찾아갈게. 엄마 사랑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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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어, 심금 울리고 있어요.
눈물이 좀 많아.
그리고 한 명이 울면 다 울어가지고.
아, 죄송해요. 갑자기 터졌어. 죄송해요.
어, 제작진
아니야, 아니야.
이 언니 거야.
아니, 그렇게 하지 마. 그럼
나 안 울고.
나 안 울고.
나 안 울고.
안 울고.
일단
어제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투정을 엄청 부렸단 말이야.
어머, 어머.
엄마가 그거를
미안해.
그거를.
어, 조용히 다 들어주는데 너무 미안해.
어버이날 특집 이렇게 네, 마치겠습니다. 엄마 아빠 너무
사랑하고요.
엄마 아빠 사랑해 하자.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이거 쇼챔피언 그 치면 볼 수 있어?
아, 이거 봐줘요.
보고 있죠?
엄마 이번에 한 번쯤 꼭 봐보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사랑해.
저는 더울 것 같아.
안녕.